안녕하세요. 서울자취생활 오늘 삼백삼십구 일차이고요. 어, 제 영상 댓글 남겨주시는 분 중에 하승우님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뭐 상황 잘 모르시기 때문에 아는 범위 내에서 본인 하고 싶은 얘기 막 하시는데 좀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름 거론했습니다. <laughs> 그, 이혼을 했는데 이혼을 왜 했겠어요? 이유가 있겠죠. <laughs> 어, 근데 좋지 않은 일들 있었고 저도 저 지키기 위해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용서를 했어도 다시는 어, 합치고 싶은 마음 정말 없지만, 어, 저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아이들 중요하고 다음 세대들에 대한 부분에서 사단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가정 합치는 거 정말 중요한 일이고, 그런 마음들 주셔서 저도 지금 회사 정리하고 아이들하고 가까이 있는 위치에 가려고 지금 애쓰는 중입니다. 음, 누가 무슨 죄인지 하나님이 아들, 뭐 아이들, 뭐 남편은 챙기라고 안 하냐 이런 얘기들 어, 음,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귀한 시간 그 무례한 댓글 쓰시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좋은 영상 보시고 <laughs> 음, 굳이 어, 남도 기분 나쁘게 만들고 본인도 기분 나빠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음. 어, 네. 뭐 이 영상 이제 곧 일주일 열흘 안에 마무리 될 거니까 뭐 그런 댓글 남기실 일도 별로 없으시겠지만, 오늘 자고 책 읽고 그리고 이제 컨텐츠 만드는 거 좀 도와드리고 싶은 분 있어서 일산 좀 다녀왔고, 음, 뭐 담임 목사님하고 통화하면서 청주로 이제 이사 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내용도 말씀드렸고, 또 아이 아빠하고도 통화를 했어요. 통화하면서 이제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기도 했었고, 그래서 얘기 잘 나누는 중입니다. 음. 아, 네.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전 노코멘트 할 거예요. 나중에 얘기할 일 있게 되면 그때는 할 날도 있겠죠.
오늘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삼십삼 일차. 당신은 온 마음을 담아 행동해 보았는가? 다른 사람과 나의 다른 점은 나는 단지 러닝머신 위에서 죽는 것이 절대 두렵지 않다라는 것이다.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릴 것이라는 점이다. 당신이 나보다 훨씬 능력 있을지라도, 당신이 나보다 훨씬 똑똑할지라도, 당신이 나보다 훨씬 섹시할지라도, 당신이 아홉 가지 다른 모든 면에서 나보다 나을지라도, 우리가 같이 러닝머신 위에 오른다면 단지 두 가지뿐이다. 당신이 먼저 지쳐서 포기하든가 아니면 내가 그 위에서 죽는 것이다. 정말 아주 간단하다. 윌 스미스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각자 견뎌야 하는 무게들이 있고, 지금 제가 견뎌야 하는 무게이고, 뭐 여러 오해들을 받고 설명할 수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 지어질 때에는 그 건물에 맞게 자르고 뭐 시멘트 포대를 찢고 하기 때문에 쓰레기들이 발생이 됩니다. 건축물 사이즈보다는 작지만 당연히 그런 것들이 생기고, 그 건물이 지어질 때 아무도 쓰레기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럴 생각이고, 음, 저한테 있었던 많은 일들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저도 아직은 해석을 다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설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견디고 잘 헤쳐나가고 그리고 잘 극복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댓글 남기지 마세요, 하승우님. 몸 건강하시고 다들 평안하시기를 바라고, 저는 저한테 훈련으로 이 영상을 남기는 것이고, 누군가가 힘든 분들이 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나도 힘내야지 하는 부분을 원해서 기록을 남겼어요. 그리고 그 의도가 잘못 전해졌다면, 어, 그만둬야겠죠? 음. 곧 멈출 예정이니까 네. 영상 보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쉬시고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히 쉬세요. 안녕. 마사히로, 너랑은 영상 아니라 이제 앞으로 뭐 메일을 주고 받던지 그렇게 소식 전하는 걸로 할게. 너도 잘 자고 잘 쉬어. 안녕.